우리 모두 찾고 있던 바로 그 사람. 유튜브에 허경영을 검색하세요.
우리 뇌 연수에 미주신경이 있다 소리 이야기했죠? 네. 지난주에 이 연수와 척수 사이에 미주신경이 있는데 이 미주신경이 여러분들을 몸을 늙지 않게 소화, 소장, 내장, 위장, 담낭, 췌장, 비장 관리한다고 그랬죠? 네. 그러면 이 미주신경은 사람 감정에 의해서 움직이죠? 네. 그러면 이 감정이 미주신경을 자극하면은, 감정이 남을 미워하면은 미주신경이 퇴화돼 버려요. 그래가지고 만성변비가 오면서 대장암이 오고 직장암이 오고 결국은 그게 간으로 옮겨서 간암이 오고 그게 폐로 와서 폐암이 오고 이렇게 사람이 죽는 거예요. 그러면 마음을 곱게 쓴 사람은 그런 게 올까 안 올까? 올까 안 올까? 그래서 늙어서 병 걱정 안 하려면 마음을 곱게 써야 되겠죠? 그러니까 남편을 계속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그것이 미주신경이 점점 나빠져 버려요. 자기도 모르게 소화가 안 되고 소화액이 적게 나와. 알겠죠? 그러면서 점점 점점 늙어가는 거야. 그래서 지난번에 내가 시간 때문에 이야기를 못 해드렸는데 미주신경을 굉장히 주의해야 돼요. <clears throat> 요거는 뭐죠? 미주신경은 연수와 척수 사이에 있어요. 연수와 척수 사이에 나오는 이 신경인데 여기에 있는 미주신경이 나오는 데가 어디라고 그랬죠? 백회. 백회. 그러면 미주신경을 컨트롤하고 있는 게 누구라고 그랬죠? 허경영이야. 허경영을 부르면 미주신경이 좋아져 안 좋아져? 1000배가 좋아져 버려. 그래가지고 피부가 좋아지면서 수명이 늘어나는 거야. 알겠죠? 네. 그러면 허경영은 이 외문 내허로서 세계 지도자만 하러 왔느냐? 그것만 하러 온 게 아니야. 세계를 바꿔주지만 여러분의 건강도 여러분한테 줬는데 여러분이 다 말아먹어버렸어. 그래서 내가 조금씩 가르쳐 주는 거야. 알겠죠? 예. 연수와 척수 사이에 나오는 이 미주신경은, 미주신경이 있는 곳이 어디라고 그랬지? 백회 안에 뭐라고 그랬지? 우리나라 말로?
백회를 우리나라 말로 숨골이라고 그런다고 그랬죠? 어린애가 팔짝팔짝 뛰는데 그 숨골 있는 데가 요 미주신경이 있어. 그래서 절대로 남을 미워하면은 성질을 내거나 미워하거나 불만이 있으면 안 돼. 그리고 내가 피곤해도 야, 이거 피곤하다, 이렇게 입으로 말을 하면 미주신경이 알아들어요. 알아들으면서 몸을 피곤하게 해버려요. 그러니까 뭐 말은 우리 몸은 청개구리라고 보면 돼. 청개구리. 내가 기분이 안 좋은데 기분이 좋다고 그러면 미주신경이 좋아져 버려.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러니까 내가 계속해서 내 몸을 속여야 돼요. 그래 여러분이 오래 살아요. 뭐 일이 우리나라 사람 장사 남는다는 사람은 없잖아. 그러니까 장사가 불경기가 오는 거야. 안 남는다, 안 남는다 이 말을 자꾸 자꾸 하다 보면 불경기가 오는 거예요. 그럼 이 주인은 안 남는 걸 좋아하나 보다 이래요. 몸이 실제는 일부러 자기는 물건 팔면서 사람한테 미안하니까 안 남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아이 많이 남습니다. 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안 남습니다. 안 남습니다. 적자입니다. 적자입니다. 이러다가 적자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우리 몸의 신경은 우리가 반대로 해야 돼요. 맞아, 맞아. 그런데 뭐 또 뭐라고 아이고 죽겠다 이러면 돼, 안 돼? 죽겠다 그러면 미주신경이 빨리 죽는 쪽으로 빨리 움직이는 거야. <laughs> 알겠죠? 그러니까 늙지 마라는 말은 절대 안 따라하면서 나머지는 전부 따라해버려요. 야, 나는 늙지 말고 좀 젊어져라. 그러면 그걸 끝까지 그 말은 안 들어. <laughs> 자꾸 늙어가는데 다른 말은 꼭 그 말대로 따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 나는 부자야, 성공했다 이런 사람 있나? 없고 거의 다 불만이 입에서 나오니까 뇌는 그걸 따라가. 그래가지고 다 가난하게 되고 병들고 이러는 거야. 알겠죠? 그리고 허경영은 나중에 나이가 150살 정도 되면은 한 50대로 보여, 그때도. 왜 그러냐? 아직까지 내 몸에다가 나이를 알려준 적이 없어. 무슨 말인지 알죠? 내가 몇 살이다 이런 말도 안 해요. 나는 362년 88일 있다가 가는데 그 외에는 알려준 적이 없어. 맞아, 맞아요. 그럼 내 몸에 미주신경은 뭘 신경 쓰고 있어요? 362년 동안 팔팔하게 번대야 돼. 그래, 안 그래? <laughs> 맞아, 맞아.